우수사례에서 최우수상을 또 받았어요.
그래서 예전에는 동사무소 면사
지금부터 청양군 주민자치연합회 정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.
평소 생각했던 비전, 주민자치, 주민자치를 활성화를 위해서 열심히
마을을 변화시키는 그런 주민에 대한 이야기들이 최근에 가장 화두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이천십팔 년에 유튜브 생방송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 참 어색하기도 했지만은 상당히 뜻깊고 좋은 하루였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자주 이루어졌으면 합니다. 청양군 공동체 한마당 화이팅!
아, 네, 오늘 자리는요. 하나 둘둘 찻집이라는 제목이 너무 좋아서 참여하게 됐고요. 큰 기대하지 않고 왔는데 다양한 연령의 분들을 만나서 각자 느끼는 느낌들을 그리고 마음들을 공유할 수 있어서 즐겁고 재미있었습니다.
네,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많이 노력하는 모습이 보인다.
일날 자기의 마을의 관리, 주민들의 성과는 괜찮았다고 생각을 하고 관계상 이 자리를 참고해 주시면
저희 삼, 삼, 오 구 진행한 마을들 희망마을 선행사업으로 갈 수 있도록 선행을 확대해서 이제.
이 마을에
어, 올해 특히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마을이 좀 위축이 됐죠. 정기적인 회의도 잘 개최를 못했는데 비대면 회의도 통해서 좀 네트워크를 그나마 조금씩 하고 있었고, 이런 어떤 모임을 통해서 뭔가 활성화의 어떤 모색을 조금씩 조금씩이나 찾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하나하나가 둘이 되는 공동체 한마당 청양군 화이팅!
잘 사는 마을을 만들어 보자. 이런 취지에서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.
그래서
적 협력이 필요한 코로나십구.
활성화되는 마을 공동체 마을 만들기 공모사업.
왜냐면
청양군 공동체 한마당 대회를 선포합니다. 추억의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
사업들이 어, 충남에서 또 작은
군 주민자치연합회장 이재우.
청양군에서는 마을 공동체 사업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동안 그런 사업들이 단발성으로 그냥 끝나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. 작년부터 일 년 동안 진행된 청양군 내에 있는 마을 만들기 사업들을 모두 모아서 한자리에서 공유도 하고, 그리고 같이 사업을 진행한 사람들끼리 좀 얘기도 나누고 경험도 공유하고 이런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작년에 처음 만들었습니다. 하나하나가 모여 둘둘이 되는 청양군 공동체 한마당 화이팅!